그 특히 밴드 안에서, 찬양팀 안에서는 중요한 게 간결하지만 다이나믹도 줘야 되고 그것이 어울려져야 되는 게 되게 중요한데, 많은 분들이 그렇지 못하고서 어, 한 번씩 들어본 어떤 찬양팀의 사운드 때문에 막 이렇게 친단 말이에요. 이렇게. 그것도 좋아. 그것이 잘 연결되고서 그 나름의 멜로디가 잘 유기적으로 연결될 때 좋을 수 있는데, 그거는 또, 또 다른 센스예요. 약간 반주를 오래 하셨다거나 아니면 음감이 굉장히 좋은 분들이 할 수 있는 거고, 나는 그렇게 못하겠다 그렇다면 딱 요 하나만 알고 있으면 돼. 하나만 해보니 별거 아니네. 어, 수업에 오시면은 다 있는 거긴 한데요. 어, 여러분들에게 팁 방출 대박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